제가 특송 하나 하려고요. 감사하며 나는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그날까지. 이게 시 삼십사 편 일 절로 나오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나는 앞으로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디에 있든지 나는 늘 감사하며 살겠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어? 네 그 마음이 내 마음에 쏙 든다. 무엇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나 오늘부터 감사하며 살게요. 이렇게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시기에 아름답다고 우리를 받아주신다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미국의 유명한 재벌이 두 사람이 있습니다. 록펠러, 스티븐 잡스. 세계적인 재벌이죠. 오십 대 위기가 왔습니다. 중병에 걸렸습니다. 백약이 무효입니다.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살았습니다. 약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문제는 한 사람은 감사했고 한 사람은 감사를 안 했습니다. 록펠러는 중병에 걸리니까 어? 내가 이제까지 산 게 하나님의 은혜였네. 모든 것이 우연이 아니었네. 내가 먹고 자고 깨고 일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은혜였네. 할렐루야. 지금 내가 사는 것, 숨 쉬는 것도, 그 숨 쉬는 게 쉬운 것 같잖아요. 숨을 못 쉬어서 구멍 뚫어서 이 호스를 받고 산소호흡기에 의지해서 하루하루 버티는 사람이 있습니다. 먹는 거 쉬운 것 같죠? 안 넘어갑니다. 소화가 안 됩니다. 토해냅니다. 그러니까 호스를 꽂아가지고 먹을 걸 넣어줍니다.
볼 수 있는 눈이 없어가지고 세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누가 누군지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볼 수 있는 눈이 있습니다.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습니다. 내 평생 소원 한번 일어나 걸어보는 게 소원인 사람이 많습니다. 우리는 걸을 수 있습니다. 잠잘 곳이 없는 사람이 많습니다. 네? 십억이 넘는데요. 잠잘 곳이 없는 사람들이 다리 밑에서, 나무 밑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먹을 것이 없어서 지금도 빼짝 말라가지고 먹을 걸 찾아다니는 짐승입니까? 없어서. 우리에게 먹을 양식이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목적도 없이 내가 죽으면 오늘 죽을 수도 있는데 천국과 지옥의 딱 중간 지점에서 세 종류로 구분됩니다. 하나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 끌어내! 절대 천국에 들어올 수 없어. 이자 끌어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바깥 어두운 데 내쫓아. 예수님, 저 아무개예요. 저 아시잖아요. 저 교회도 다녔고요. 기도도 했고요. 예배도 드렸어요. 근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나 너 도무지 모른다. 내 이름이 내 가슴에 없어. 내 이름이 생명책에 없다고 끌어내. 또한 분류는 십자가 강도처럼, 십자가 강도. 간신히 구원받았죠? 절대 쉽게 구원받은 게 아니라고 그랬죠? 십자가 강도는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았습니다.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창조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다스리시는 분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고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분이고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고 병든 자를 고치신 분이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살리기도 하고 주기도 하시는 분이고, 이 십자가 강도의 고백입니다. 제대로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자기의 죄를 자복합니다. 죄인이라고. 옆에 있는 강도에게 잠잠해! 입 닥쳐! 너와 나는 죄인이야. 이분은 의인이야. 천국에 대한 소망이 확실했습니다. 십자가 강도는 천국 가고 싶었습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희미한 사람 많습니다. 교회 다닌 사람 중에 천국에 대한 소망이 가겠지 뭐. 아닙니다. 확실해야 돼요. 하나님, 나 천국 가고 싶습니다. 꼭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 십자가 강도는 천국 소망이 확실했습니다. 거기다 신앙 고백을 제대로 합니다. 교회에서만 아닙니다. 주여 주여 하는 게 아닙니다. 영접기도 그 한두 마디 하는 게 아닙니다. 진실로 죽음 앞에서, 핍박의 위험 앞에서, 많은 사람 앞에서 고백을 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라고 하실 수 있습니까? 많은 사람 앞에 노방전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세주입니다. 해 보셨습니까? 유혹 앞에서, 핍박 앞에서, 고난 앞에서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해보셨어요? 자신 있어요? 십자가 강도. 주님 나라가 임하실 때 재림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때 나를 불러 올리소서. 영광의 당신의 나라에 나도 그 잔치에 참여하게 하옵소서. 문자적으로 그냥 구원 쉽게 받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구원을 받았는데 상급이 없잖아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 수고했다. 이게 상이 있어야 되는데 상이야. 세 번째 분류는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는 이렇게 씌워주시면서 주님이 못 장난 사랑의 손으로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 이리 와, 가까이 와.
수고했어. 눈물 닦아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면서 면류관을 갖다 씌워주실 때 천사들이 쫙 들어서 가지고 그냥 끝이 안 보게 들어서 가지고 천국에 먼저 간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아브라함, 엘리야 그 선, 선, 그 선조들이 쫙 보면 팍 박수를 치면 와, 그 면류관을 쓰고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주님이 저를 사용해 주신 겁니다. 감사합니다. 잘했다, 수고했다, 고맙다고 주님이 어루만져 주시면서 내가 보상해 줄게. 내가 갚아줄게. 너의 흘린 눈물, 너의 흘린 땀 내가 다 기억하고 있다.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영광의 천국 입성을 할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 중에 자격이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는 믿음이죠. 두 번째는 시 백 편 사 편에 가서, 사 절에 가서 보면 감사하는 자가 그 문에 들어간다. 감사하는 자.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감사할 때 닫힌 문이 열린다. 감사할 때. 감사가 천국문에 들어가는 커트라인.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탈출시킬 때 목적이 뭡니까? 종착역이 가나안 땅이요, 천국이요. 근데 왜 못 들어가요? 왜 탈락하는 겁니까? 감사를 하네. 너희가 감사하지 않고 원망했기 때문에 못 들어간다. 여러분이 진정 감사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고생 훨씬 덜 했을 거예요. 훨씬 그렇게 힘들게 살지 않았을 거예요. 훨씬 천국을 누리며 살았을 거라고요. 감사는 천국 방언이에요. 천국 언어. 내 입에 나온 대로 그대로 내 인생이 펼쳐질 것이다. 민수기 십사 장에서 하나님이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태어나서 감사를 배우기 전에는 절대 다른 말을 하지 마라. 감사를 먼저 배워야 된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감사의 말을 안 한다? 수상한 거예요. 감사하는 사람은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 천국 돌아갈 자격이 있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은 아까 그랬잖아요. 감사했던 록펠러는 구십사 세까지 살고, 그 누구죠? 네? 스티브 잡스. 그 사람은 오십육 세 죽었어. 여러분은 그냥 험난한 세상 일찍 정리하실래요? 아니면 조금 더 살다 주님 오실 때까지 더 살다 구십 세, 백 세 이렇게 사실래요? 네? 감사하면 그렇게 산대잖아요. 감사하면 병원도 덜 다녀도 되고, 감사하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하고 부부간에도 감사하고, 네? 자녀들이 부모님에게 감사 안 하면 쥐어박어. 쥐어박어. 왜? 감사 안 하면 민수기 이십일 장에 가서 보니까 마귀 새끼가 줄줄줄줄 따라와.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대문 앞에서 초인, 초인종을 누를 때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으면 거기 기다려야 돼요. 쭈그리고 앉아서 가만히 있어. 누가 대문 앞에 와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남편이네. 여보 안 들어오고 뭐 하고 있어? 마음에 감사가 안 생겨. 그럼 기다리고 있어. 세 시간 있다 나갔는데 또 그러고 앉았어. 아직도 그러고 있네? 감사가 조금 생기려고 그래요. 두 시간 더 앉아 있어야 되겠네. 감사가 생기면 들어와. 감사가 생기면. 아니, 뭐하러 귀신을 끌고 들어와 집안에. 시 이십이 편 삼 편에 감사하면 천사가 따라 들어온대잖아요. 아니, 천사를 데리고 들어와야지 집에. 뭐하러 귀신을 딱 끌고 들어오냐 이 말이요. 그래서 네가 천국문 앞에 들어올 때는 감사하며 들어와야 된다 이거예요. 혹시 귀신이 붙어서 따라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하나님 여러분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감사하기를 그렇게 명령하시는데, 예수님은 보세요. 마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에 사람이 죽었다고요. 아주 예수님이 사랑했던 그런 가족같이 지냈던 나사로예요. 동료. 근데 그가 죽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했더니 놀라운 기적이. 감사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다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대로 기도 막 하고 있는데 감사가 나오잖아요. 감사 찬송에. 그러면 기도 그만해요. 그 응답이 온 거예요. 하나님 들으신 거예요. 지금 일이 풀리고 있는 거예요. 역전되고 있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린 거예요. 축복의 문이 열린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신 거라고요. 적들이 물러가고 있는 거라고요. 할렐루야! 감사할 때. 근데 요한복음 십이 장 가서 보면 가룟 유다는 삐죽거리고 씩씩거리고 주둥이를 내밀고, 에? 그렇게 원망하고 감사를 하네. 그랬더니 그 다음 장 십삼 장 이 절에 가룟 유다 속에 귀신이 쏙 들어갔대요. 원망하면 얼른 쫓아내야 돼요. 밖에서. 돈 줘갖고 가서 뭐 사먹고 하고 얼른 쫓아내. 그리고 문 막 있는 대로 걸어잠가 못 들어오게. 귀신 불러들이니까. 하나님 여러분 보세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에게 은혜를 베풀었잖아요. 큰 은혜를. 죽을 병에서 살려줬죠. 십오 년 연장해줬죠. 앗수르 군대 저 물리쳐줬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줬으면 감사해야 되잖아요. 깜빡 감사를 잃어버렸어. 그랬더니 그 노후가, 솔로몬 왕 보세요. 솔로몬 왕은 인류 역사 아담 때부터 예수님 오실 때까지 솔로몬 같이 부귀영화를 누릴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없습니다. 아무리 세계적인 재벌도 시진핑도 뭐 누구의 트럼프도 어림도 없어요.
그랬는데 감사를 잃어버렸어요. 그렇게 은혜를 입었으면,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으면 지금까지 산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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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은혜인데 솔로몬이 그걸 못한 거예요. 그랬더니 결말이 비극. 시 십오 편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약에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면 하나님의 그를, 그 가정을 찢어버린다. 근데 지금이라도 깨닫고 감사하면 시 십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바로 그 뒷절이에요. 하나님이 영화롭게 한다. 영화롭게. 앞으로 살면서 하나님의 기쁨, 음? 기쁨, 하나님의 자랑, 하나님의 영광. 어떻게 하면? 감사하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감사하면. 그래서 바울 사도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열여덟 절에서 나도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야지. 상황, 형편, 사정, 상대 상관없이 나는 감사하며 살아야지. 아니, 감사의 씨앗을 심어야 감사의 열매가 맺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때 감사했더라면 지금보다 훨씬 형편이 삶의 질이 훨씬 좋아졌을 거예요. 천국을 누리며 살았을 거예요. 꿈만 꾼 게 아니고 이 땅의 천국, 현실 천국, 일시적인 천국을 벌써 누렸을 거라요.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천국을 누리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결단하세요. 오늘 천국문에 오늘 입성하세요. 하나님, 나 어떤 일이 있어도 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감사. 내 평생 소원, 감사하며 살리라. 감사를 잊지 말고 잃어버리지 말고, 할렐루야, 항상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너희는 그들과 같이, 누구요? 고라자손이에요. 감사하지 않다가 멸망의 땅에 삼켜버렸잖아요.
주님 오시는 날 땅에 남을 자, 환난에 넘어갈 자와 들림받을 자의 그 기준이 감사하며 살았느냐? 아니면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았느냐? 하나님 여러분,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감사한다. 하나님은 깜짝 놀래요. 벌떡 일어납니다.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일 장, 욥기서 일 장 이십 절에 가서 보면 욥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고난을 며칠, 며칠 만에 종합 세트로 받습니다. 사람이 부모보다 자식이 먼저 죽으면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다잖아요. 어떻게 살지? 나 이제 어떻게 살지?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열 명이 다 죽어. 힘들게 모아놓은 재물 재산 하루아침에 다 날아가요. 건강이라도 해야 되는데 머리에서 발끝까지 헌데 껍질이 벗겨지고 피고름이 나는, 뼈가 막 드러나요. 살점이 떨어져 나가. 마지막 죽는 순간에 옆에 있어야 될, 지켜줘야 될 아내도 가버려. 그런 가운데 욥은 그냥 의인이 아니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감사 찬송했더라. 지금까지 여기까지 살아온 것만으로도 참 감사합니다. 지금 이날까지 여기까지 지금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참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마귀의 공격을 받아 죄포를 쓰고 나와서 열 번, 백 번 멸망 심판, 환난을 받아야 될 저희들, 저희들을 위해서 대신 주님이 십자가의 고난 받으시고 죄값을 갚아주시고 건져내 주시고, 그래도 그 은혜 잃어버리고 감사하지 못하고 철없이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고 성령 근심시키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나를 부인하고 세상을 부인하고 마귀를 부인해야 되는데 말씀을 부인하고 성령의 감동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부인하고 가룟 유다처럼 살아왔던 죽을 죄인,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 숨을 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런 종 용서해 주시고 이 무지하고 완악한 종 용서해 주시고, 죽을 때까지 갚아도 다 갚을 수 없는 하나님의 그 큰 은혜, 그 사랑 받았는데 내 맘대로 살고 있으니 하나님이 내려다 보실 때 얼마나 탄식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한 번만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 주십시오. 두 손 들고 울며 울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철이 없어 그랬습니다. 믿음이 없어 그랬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분명히 종교인으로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인 양 착각을 하고 천국에 들어갈 것처럼 생각 없이 살았던 지난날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잠시 후에 천국 문 앞에 섭니다. 그때 칭찬받고 환영받으며 면류관 쓰고 영광 중에 천국 입성할 수 있도록 늘 감사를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입술에 오늘 감사의 언어를 선물로 주시옵소서. 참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